여러분은 혹시 은퇴 후의 삶을 떠올릴 때 어떤 장면이 가장 먼저 그려지십니까? 늦잠을 자고 여행을 다니며 여유롭게 차를 마시는 모습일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실제 은퇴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낭만이 생각보다 쉽게 다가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히려 낭만은 사치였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은퇴 후에도 살아남은 사람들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서울에서 삼십오 년간 직장 생활을 마치고 퇴직한 육십팔 세 이모 씨는 은퇴 직후 큰 허무감에 빠졌습니다. 퇴직금과 모아둔 예금이 있으니 당분간은 걱정이 없을 줄 알았지만 막상 매달 생활비를 쓰고 나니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젊을 때는 대출 상환과 자녀 교육비로 허덕였지만 은퇴 후에는 의료비와 경조사비가 예상보다 훨씬 큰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게다가 친구들을 만나 술자리를 하면 하루에 십만 원은 금세 나갔고 며칠만 반복해도 지출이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결국 그는 한동안 사람들을 피하고 집에만 머물며 마음까지 위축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반대로 비슷한 또래인 칠십 세 박모 씨는 은퇴 후 생존의 비밀을 달리 풀었습니다. 그는 퇴직 전부터 생활비의 절반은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으로 충당할 수 있도록 설계했고 나머지는 소일거리 아르바이트로 채워나갔습니다. 돈을 크게 벌겠다는 목표가 아니라 일정한 일과와 소득을 유지하려는 선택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지출을 과감히 줄였습니다. 대형마트 대신 전통시장을 이용하고 친구들과의 만남도 값비싼 식당이 아니라 공원 산책이나 동네 카페로 바꿨습니다. 덕분에 그는 경제적 불안에서 벗어나고 오히려 이전보다 인간관계가 단단해졌다고 말합니다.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부분은 은퇴 후의 어려움이 단순히 돈 부족 때문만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재정적 불안은 곧 심리적 위축으로 이어지고 이는 사회적 고립으로 연결됩니다. 돈이 충분해도 외로움과 무기력감에 시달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많지 않은 소득으로도 활기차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균형입니다. 소득의 크기보다는 지출을 통제하고 일상의 리듬을 유지하며 관계를 지켜내는 것이 은퇴 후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교훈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은퇴 전에 반드시 생활비 구조를 점검하고 연금이나 소득원이 어느 정도를 커버할 수 있는지 현실적으로 따져야 합니다. 둘째, 지출 습관을 미리 조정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현역 시절의 소비 패턴을 그대로 이어간다면 은퇴 후의 재정은 쉽게 무너집니다. 셋째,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데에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돈을 쓰지 않고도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아야 하고 나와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맺는 것이 큰 힘이 됩니다. 노후의 낭만은 누구에게나 꿈이지만 준비되지 않으면 사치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작은 지혜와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은퇴 후의 삶은 충분히 의미 있고 즐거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은퇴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무대라는 인식을 갖는 것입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이 보여준 비밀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작은 변화를 이어가며 관계와 리듬을 지켜내는 것. 그것이 바로 은퇴 후 진짜 낭만을 지키는 길입니다. 저는 육십오 세에 은퇴했습니다. 평생 회사만 바라보고 달려왔고 정년을 맞는 순간 제이의 인생이 펼쳐질 거라 기대했지요. 그동안은 바빠서 하고 싶던 여행도 못 가고 친구들도 잘 못 만났으니 이제야 좀 누리며 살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회사를 나오고 나니 하루가 너무 길더군요. 아침에 눈을 떠도 출근할 데가 없고 누가 불러주지도 않으니 침대에 누워서 괜히 시계를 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여유라고 생각했지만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니 이건 여유가 아니라 공허였다는 걸 알았습니다. 내 이름을 불러주던 직함도 사라지고 필요 없는 존재가 된 듯한 기분에 많이 허전했어요. 생활비 문제도 생각보다 컸습니다. 퇴직금이랑 모아둔 돈이 있으니 당장은 괜찮을 줄 알았는데 매달 빠져나가는 돈이 만만치 않더군요. 국민연금으로 들어오는 금액은 생활비의 절반도 채우지 못했고 병원비나 경조사비 같은 건 늘 예기치 않게 튀어나왔습니다. 특히 제 나이가 되면 친구들 모임보다 병원에서 만나는 일이 많습니다. 한번 진료비 내고 약값까지 합치면 몇만 원이 훌쩍 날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괜히 지갑을 닫게 되고 친구들 모임도 피하게 되더군요. 돈이 없으니 외로움은 더 깊어지고 외로우니 마음도 다치고 악순환이 이어졌습니다. 가족과의 관계도 달라졌습니다. 현역 시절에는 집에 돈을 벌어다 주는 역할을 했으니 자연스럽게 존중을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은퇴 후엔 상황이 달라지더군요. 아이들은 이미 제 도움 없이도 살 수 있는 나이가 되었고 아내도 오랫동안 혼자 집안을 지켜온 터라 제 존재가 오히려 낯설게 느껴진다고 했습니다. 같이 하루 종일 있으면서 사소한 일로 다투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식탁에서 대화가 줄고 눈치를 보게 되면서 제 스스로도 왜 이렇게 초라해졌나 싶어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제 친구 한 명은 퇴직 후 사업에 도전했다가 퇴직금을 거의 다 잃었습니다. 그는 하루아침에 빚쟁이가 되었고 가족에게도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또 다른 친구는 아내와 사별한 뒤 홀로 지내며 우울증까지 앓고 있습니다. 그 친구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돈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곁에 있어야 버틸 수 있다고요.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은퇴가 단순히 회사와 작별하는 게 아니라 삶 전체의 무게가 한꺼번에 달라지는 과정이라는 걸 실감합니다. 하지만 저 역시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답을 찾아갔습니다. 첫째로 하루를 계획하는 습관을 만들었습니다. 일어나서 산책을 하고 작은 일이라도 스스로 할 일을 정해두니 삶이 조금씩 안정되더군요. 둘째로 지출을 줄이는 데 집중했습니다. 예전엔 외식이나 술자리로 풀던 스트레스를 이제는 산책이나 독서로 대신했습니다. 소비를 줄이니 불안도 줄어들더군요.
셋째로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돈을 많이 쓰지 않고도 친구를 만날 수 있는 방법은 많습니다. 공원에서 도시락을 나눠 먹거나 동네 도서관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무엇보다 가족과 솔직한 대화를 하려 했습니다. 은퇴 후 내가 느끼는 외로움과 불안을 아내에게 털어놓자 오히려 아내도 같은 마음이었다고 하더군요. 그 순간 서로에 대한 이해가 조금은 깊어졌습니다. 은퇴라는 건 누구에게나 낯선 길입니다. 젊을 때는 돈만 있으면 될 줄 알았는데 막상 와보니 건강도 관계도 마음가짐도 똑같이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나이에 얻은 교훈은 이겁니다. 은퇴 후의 삶은 스스로 다시 짜야 한다는 건 내 손으로 하루를 채우고 내 방식대로 관계를 맺고 무엇보다 스스로를 지켜내야 합니다. 혹시 지금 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막 시작한 분들이 계시다면 너무 큰 낭만을 기대하기보다는 현실을 먼저 직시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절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만 시선을 달리하면 소박한 행복은 우리 곁에 있습니다. 은퇴 후의 삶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제가 걸어온 길에서 드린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길잡이가 되길 바랍니다.